자, 여러분들 오 번 문제 보세요. 자, 절, 어, 루트 x는, 자, 루트 x는 x분의 삼 플러스 일. 자, 요거, 요 방정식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요. 그죠? 그럴 때, 자, 다음 열린 구간 중, 그죠? 이 방정식이 실근이 존재하는 것. 그죠? 여러분들, 요거 잠깐 볼래요? 여러분들 중간값 정리에서 저 이거 배웠죠? 그죠? 중간값 정리에서, 자, y는 에프엑스. 자, 폐구간 a에서부터 b까지에서 연속이고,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연속이라는 것도 중요하죠, 물론. 그지? 연속이고, 자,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영보다 작으면 뭐예요? 그러니까 구간의 끝에서의 함수값이죠. 어? A에서 B까지니까 구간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A하고 B에서의 함수값이 부호가 서로 다르면, 그죠? 영보다 작다는 이야기는 부호가 다르면, 자, 에프씨는 영을 만족하는 요 C가, 그지? 개구간 에이비에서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라는 거야. 이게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죠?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들 이해하면 더 편합니다. 자, 구간 에이비가 이렇게 있어요. A서부터 B까지가. 그지? 어, A서부터 B까지가 있는데 여기서 연속이래. 에프엑스는 연속이죠. 이어져 있죠. 그죠? 연속이고, 그죠? A에서의 함수값 에프에이 영보다 아래쪽에 있죠. 그죠? B에서의 함수값 에프비 영보다 오른쪽 위쪽에 있죠. 그죠? 그럼 이건 플러스, 이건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뭐예요? 영보다 작죠. 그지? 이렇게 되면, 그지? 어, 연속이니까 반드시, 어, 에프씨는 영, 즉 x가 얼마일 때? c일 때 영이잖아. 그죠? x가 c일 때 영이 되는 이런 c가, 이런 c가, 그지? 근이죠. 이렇게 이런 c가, c가 근이에요. 이 c가 구간 a, b 안에 적어도 하나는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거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어, 근데 이걸 이렇게 식으로 쓰니까 좀 이렇게 복잡하게 되는 거지. 그지? 당연하죠. 연속이고, 연속이고, 이 구간, 여기에서의 함수값하고 여기에서 함수값이 같지 않으면 하나는 아래에 있고 하나는 위에 있다는 거니까 이걸 쭉 연결해 보면 이 x축에서 하나는 걸리지 않겠어요? 그죠? x축하고 만나는 이게 말, 뭐, 바로 뭐예요, 여러분들? 실근 아닙니까? 실근? 그죠? 그래서 요것을 이용해서 요 문제를 풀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른쪽에 있는 우변에 있는 것을 다 좌변으로 이항하세요. 그럼 뭐예요? 절, 루트 x, 그죠? 루트 x 마이너스 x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어, 요 놈을 함수 에프엑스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죠? 알겠어요? 요걸, 요 x, 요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쫙 이항하면, 그죠? 방정식이 되죠? 근데 여러분들, 방정식에서의 근이, 그지? 함수로 보면, 그죠? x절편을 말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방정식을 함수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따라서 이걸 오른쪽으로 우변으로 이항하면 루트 x 마이너스 x분의 삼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데 그 영이라고 하지 말고 에프엑스로 보자 이 말이야, 함수로. 됐죠? 따라서 자, 이 구간 일하고 이에서의 근, 일하고 이에서, 그지? 어, 실근이 존재하냐, 이 말이야. 그지? 어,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이 일 번, 일하고 이, 이하고 삼, 삼하고 사, 사하고 오, 오하고 육, 어디냐, 이 말이야. 그지? 오케이. 그럼 뭘 찾아봐야 돼요, 여러분들? 에프에이하고 에프비의 부호가 다르게 되는 그런 구간을 찾아줘야 돼요. 자, 그럼 에프 일 먼저 구해놓읍시다. 에프 일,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예요? 루트 일 마이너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루트 일은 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이건 음수죠. 영보다 작죠? 좋아요. 계속 구해놔야 돼. 자, 에프 이. 이. 이는 뭐예요? 여기다 이 더하지만 이거 루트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러면 루트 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분의 오가 더 크죠? 따라서 작은 수에서 큰 거 빼니까 음수예요. 이거 음수죠. 그 다음에 삼. 삼. 삼 대입하면 얼마야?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럼 루트 삼 마이너스 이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이가 더 크니까 작은 수에서 큰 수 빼니까 음수죠? 좋아요. 그 다음에 에프 사. 자, 사 대입하면 얼마야? 루트 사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루트 사는 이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사니까 일이죠. 얼마예요, 여러분들? 아, 이거 일 아니죠? 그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예요, 여러분들? 사분의 칠이죠. 사분의 칠. 그럼 이에서 사분의 칠, 마이너스 사분의 칠 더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이지, 그지? 영보다 크네, 이거는. 그쵸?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 계산할 수 있죠, 여러분들? 좋아요. 그 다음에 에프 오. 자, x에다 오 더입하면 얼마예요? 루트 오 마이너스 오분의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오케이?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죠. 그죠? 그럼 루트 오가 더 커요? 오분의 팔이 더 커요? 오분의 팔은 얼마야? 일 점 얼마 얼마니까 루트 오가 훨씬 더 크죠? 그죠? 그래서 루트, 루트 오가 더 크니까 얘는 양수예요. 됐죠? 그 다음에 에프 육. 여기다 육, 육 넣으면 얼마예요? 루트 육 마이너스 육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루트 육 마이너스 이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하면 이분의 삼이죠. 따라서 루트 육이 더 커요? 이분의 삼이 더 커요? 그지? 루트 육이 더 크죠? 그래서 이건 양수예요. 따라서 자, 요놈 요놈. 자, 에프 일, 에프 이 곱하면 영보다 커요, 작아요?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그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영보다 작게 되는 걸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죠? 어. 그래야지만이, 그죠? 실근이 존재하는 거야. X축하고 만나겠지. 이렇게 쭉 이어버리면. 근데 요거는 부호가 같으니까 어째요? 그죠? 어, 실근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 안 돼. 탈락. 자, 이하고 삼, 이하고 삼 사이. 됩니까? 부호가 같죠? 음수, 음수? 안 돼요. 탈락. 그 다음 삼 번. 삼 번은 뭐예요? 에프 삼은 영보다 작죠. 음수죠. 에프 사는 영보다 크니까 양수야. 아, 이거 되네. 그죠? 에프에이, 에프비. 그죠? 영보다 작죠. 그죠? 그래서 에프 삼, 에프 사가 어째? 곱한 게 영보다 작겠지. 왜냐하면 이거는 음수, 이거는 양수니까. 그지? 그래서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은, 그지? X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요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됩니다. 사 번, 오 번 해보면 사하고 오.
둘 다 부호가 양수죠. 안 되죠. 그 다음에 오 번, 오, 육, 오, 육. 마찬가지 둘 다 양수예요. 그죠? 안 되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삼 번. 삼 번만 어째요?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영보다 작다. 그지? 요 조건을 만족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요.